안녕하세요. 바디스페이스에서 필라테스 스페이스 원장을 맡고 있는 김동은입니다. 지금 이 운동은 사이드 런지라는 운동이고요. 페달에 내 몸의 체중을 이용하셔서 올라오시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안쪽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자, 뒤꿈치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발바닥은 V자 모양, 양손은 여기 위쪽에 올려주시면 되세요. 자, 다리를 뻗으셔서 내 발가락이 이쪽 페달 위에 오게 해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 주시는데요. 발가락이 무릎이랑 같은 방향으로 가셔야 무릎 조인트에 무리가 가지 않으세요. 자, 이번에도 어깨 정렬 맞춰주시고 갈비뼈 닫고 뒷목 길게 내쉬는 숨에 후 내려갑니다. 다시 엉덩이 조이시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를 꾹 눌러주시면서 올라와 주세요. 자, 뒤꿈치를 밀어내는 힘 때문에 엉덩이까지 자극이 가고 그리고 허벅지 안쪽 근육에 자극이 가시게 될 거예요. 다리가 한쪽으로 바깥으로 나와 있다고 해서 중심이 바깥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옮겨주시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정렬은 바로 맞춰주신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셨다가 뒤꿈치 밀어내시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스트랩의 텐션을 사용하셔서 뒤쪽에 보이시는 바이셉스 근육에 단단하게 만들어주시는 운동이시거든요. 어깨를 쭉 끌어당기고 견갑골의 안정을 유지한 상태에서 갈비뼈를 닫고 뉴트럴 스파인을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엄지손가락을 꾹 눌러주시면서 팔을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마시면서 구부려주시고 내쉬는 숨에 뒤로 후 밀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팔꿈치를 구부리고 내쉬는 숨에 후 밀어줍니다. 자, 팔을 뒤로 밀어주실 때 팔꿈치의 변화, 위치 변화가 있으신 게 아니라요. 옆구리에 부착시킨 상태에서 후 밀어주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팔꿈치를 펴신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이동, 내 옆구리를 지나서 더 뒤에까지 밀어주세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팔 살 중에 이 밑에 부분을 가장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이 운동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뒤쪽 팔 부분이 단단해지시게 될 거예요.
지금 이 동작의 이름은 머메이드고요. 양쪽을 똑같이 움직이시면서 옆구리 운동과 동시에 앞쪽으로 체중을 실었을 때 엉덩이 뒷면까지 자극이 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동이 다 되시는 운동이세요. 손가락 깍지 끼시고 두 팔 귀 뒤로 쭉 넘겨서 어깨 주변 근육을 풀어줍니다. 양손 옆으로 벌리셨을 때 갈비뼈가 열리지 않게 후 닫아주시고 엉덩이 중앙에 앉아주세요. 마시는 숨에 무릎 잡고 내쉬는 숨에 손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쭉 늘려줍니다. 이때 어깨에 최대한 텐션이 들어가지 않게 복부로 조여주시고 돌아오셔서 다시 정중앙, 내쉬는 숨에 손가락 끝까지 쭉 늘려주시면 되세요. 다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후 늘려줍니다. 쭉 길게 늘려주시고 어깨 끌어당기고 양쪽 옆구리 길이 똑같이 다시 돌아와서 박스의 모서리를 잡고 늘려주시면 되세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양쪽 옆구리가 밸런스가 깨져서 모양이 짝짝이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 운동을 양쪽으로 똑같이 반복하게 되시면은 예쁜 옆구리를 가지실 수 있으세요.